안녕하세요 여러분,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 어, 물때는 다섯 물입니다. 아, 오늘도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자망이 여덟 척, 자망이 열 척, 어, 총 열여덟 척의 배가 삼천사백오십사 상자 들어있네요. 여기 자망배, 홍어도 좀 보이고요. 음, 다른 배들도 다 자망배와 유자망배만 오늘 들어왔어요. 전체적으로 안강망배는 오늘 한 척도 없고요. 어, 자망과 유자망배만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오늘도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망배입니다. 음, 여기 고등어 좀 들어와 있고요. 고등어가, 어, 좀 사이즈는 좀 작은 것들이네요. 여기 막 흩어져 있는 것들은 가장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고등어도 살이 좀 많아야지 크고, 어, 좀 맛도 좋고 보기에도, 어, 드시기에도, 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박대와 서대 소량 있고요. 준치, 그리고 통치. 통치는 이제 민어 작은 거를 얘기합니다. 간재미와 성대, 아귀도 보이고요. 그리고 백조기, 백조기도 큰 거 작은 것들 두 종류로 나눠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고시삼치, 그리고 삼치 큰 것도 보이고요. 어, 여기 병어 소량 나와 있네요. 병어가 자랭이 병어와 삼단 병어 사십 미, 이십 미, 삼십 미, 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성대도 소량 있고 장대, 장대도 두 장대, 음, 두 종류가 있는데, 예, 참장대가 아니라 여기서는 게장대라고 부릅니다. 게장대. 어, 그리고 이쪽으로는 갈치, 큰 사이즈의 갈치들 좀 보이네요. 마리 갈치들, 어, 소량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일반적으로 한 상자씩 담겨 있는 갈치는 없고 이렇게 마리 갈치들, 어, 제법 나와 있네요. <clears throat> 자망배 오 미, 십 미 갈치들 좀 보이고, 어, 더 큰 거는 여기 사 미, 삼 미, 이 미까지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계속 갈치들이, 큰 사이즈의 갈치들이 좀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좀 계속 나오면 좋겠어요. 안강망배에도 이렇게 좀 계속 나와주면은, 어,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통치들도 좀 보이고, 어, 갈치가 큰 것들은 여기 이 미, 일 미도 있네요. 일 미, 어, 상당히 크죠. 어, 마리당 뭐 키로가 이상, 키로 이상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민어도, 어, 소량 보이는데 민어가 오늘 대략 한 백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지금 여러 마리가 놓여져 있는데 아주 큰 사이즈의 민어입니다. 음, 이, 이런 민어들은 키로로 이렇게 경매를 보고 있습니다. 아직 암치나 수치를 구분하진 않고요.
네, 여기는 이제 유자망배입니다. 유자망배가 오늘 총 여덟 척이 들어왔는데 조기가 백사십사 상자, 잡어가 오백십 상자 있습니다. 조기는 얼마 되지 않고요. 예, 백조기들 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우럭도 여기 소량 있어요. 우럭이 여기는 팔 미, 그리고 삼 미, 사 미도 있고 큰 사이즈의 우럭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리고 참조기가 이제 거의 끝물인데요. 음, 이제 뭐 안 나오는 건 아니고, 어, 조업이 안 됩니다. 이제 곧, 어, 금어기, 금어기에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는 없고 큰 사이즈들만 소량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유자망배에도 큰 사이즈의 갈치들 소량 보이고요. 어, 거의 대부분이 마리갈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미 이상의, 어, 큰 사이즈들 십 미, 오 미, 삼 미, 이 미, 일 미 뭐 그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는 정말 조기가, 어, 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초반에만 저희가 파조기를 소량하고 지금 못하고 있는데 조기가 없어서 못해요. 어, 가격도 비싸고. 이것이 참장대, 장대들, 양태, 잠, 장대, 양대 뭐, 어, 동네마다 부르는 이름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이쪽도 백조기, 아구, 어, 다양하게 있고요. 네, 다시 자망배입니다. 이쪽은 또 가자미를 많이 잡아왔네요. 이것도 참가자미는 아니고 이쪽에서는 또 게가자미라고 불려요. 뭐 용가자미, 게가자미, 기름가자미 뭐 여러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가자미도 종류가 워낙 다양해 가지고, 하지만 이쪽에서는 거의 한 두 종류, 세 종류 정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또 자망배, 홍어배가 들어와 있네요. 홍어가 오늘 총 팔백여 상자 되고요. 이쪽은 수치, 수치홍어입니다. 수치홍어고, 음, 큰 사이즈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 줄 정도 보이고 있고, 암치홍어들은 큰 사이즈가 많네요. <coughs> 큰 사이즈라 하면은 그 보통 마리당 오 킬로그램 이상, 가장 큰 것들은 뭐 십 킬로그램대, 십 킬로그램 전후반입니다. 어, 십 킬로그램를 훨씬 넘어가는 뭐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가는 것들은 잘 없어요. 없고, 여기는 지금 보시면 여기 가장 큰 것들이 십 킬로그램 이제 될까 말까 한 것들, 십 킬로그램 내외의 사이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대면은 가장 큰 사이즈의 홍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어는 이제 수치보다 암치를 많이 찾으시고요. 암치가 가격도 조금 더 비쌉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자망배인데 오늘 참돔이 좀 많이 보이네요. 이쪽은 지금 뭐 여기 보이시는 거는 뭐 팔 미짜리들, 어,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팔 미짜리들 보이고 있고, 뭐 팔 미, 육 미, 어, 사 미, 이 미 그렇네요. 일 미짜리 아주 큰 것들은 오늘 보이지 않네요. 여기는 이쪽 배에는 보이질 않고요. 그리고 여기도 민어 큰 것들 한두 마리씩 있네요. 통치도 있고, 어, 꽃게도 수량 나와 있습니다. 꽃게, 암꽃게, 수꽃게 나눠져 있고요. 어, 이제 지금 꽃게가 또 계속해서 나오니까, 어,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저희 지도 쪽에서 이제 활, 활꽃게를 좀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까지는 아마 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귀와 간재미, 그리고 광어도 보이고요. 여기 또 가자미도 좀 보이네요. 참가자미입니다. <coughs> 아, 감기가 단단히 걸렸어요. 목, 목이 지금 막 많이 잠겨 있습니다. 참돔들도 보이고요. 네, 이제 물때가 다섯 물이라 아직까지 안강망 배들 안 들어와 있고요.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이제 안강망 배들이 또 들어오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강망 배들도 지금 바깥에서 어, 열심히 조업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자망배와 유자망배만 들어왔는데 유자망배는 역시 조개가 얼마 있지 않았고요. 어, 오늘 자망배는 이렇게 홍어, 홍어 좀 나오고, 어, 그리고 가자미, 그리고 참돔, 참돔도 좀 제법 나왔네요. 참돔 제법 나오고, 유자망배는 뭐 좀 골고루 나왔어요. 골고루 이제 뭐 조기도 나오고 백조기도 나오고, 어, 다른 잡어들도 어, 제법 있었죠. 어, 그렇지만 어, 유자망배는 항상 기대하는 게 조기인데, 참조기, 어, 국내에서 참조기를 말하는 겁니다. 어, 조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쉽네요. 어, 이제, 이제 조기가 올해는 볼 날이 며칠, 어, 이제 이번 분기 때는 볼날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럼, 어, 이제 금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계속해서 이제 없을 것 같고, 어, 팔월 달이 돼야지 또 이제 다시 조업을 시작할 것 같아요. 어, 그럼 그때까지 유자망배는 조업을 하지 않습니다. 아, 조업을 하지 않고. 어, 오늘은 갈치들, 갈치들도 장어배, 어, 장어배, 유자망배, 어, 그걸 조금씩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있는 장어배들은 통치와 그리고 준치, 준치도 좀 나와 있었고, 어, 다른, 어, 고등어들은 좀 작은 것들 좀 나와 있습니다. 음, 안가망배가 들어올 때하고는, 어, 잡히는 어종이 차이가 많죠. 어, 어종이 차이가 많으니까, 어, 뭐, 안가망배는, 어, 많은 것들 종류가 많은데 어, 여기 유장배, 자망배는 종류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매도 조금 빨리 진행돼요. 한 뭉탱이씩 나가기 때문에 어, 금방 좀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배가 열여덟 척이 있는데 어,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네요. 네, 지금 목포에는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어, 어제는 어제 저녁부터 해가지고 다른 지역에도 비가 좀 부슬비가 조금씩 내리는 것 같은데 어, 아직 날씨는 춥지는 않고요. 어, 저희 영상 보시고 이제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 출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지금 날씨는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하지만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으니까 옷차림 잘 챙기시고요. 어, 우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 저도 지금 감기 걸려갖고 상당히 목도 좀 불편하고 힘든데, 어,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